여러분, 폭로합니다. 오늘 차르님께 연락이 왔는데 블랙카콘에서 부시그장 하려면 매달 시그장님에게 100만 원씩 상납해야 한다네요. 주왕님께서는 마법소녀 비용 좀 줄여달라고 하셨다가 바로 계약 파기당하시고, 도대체 지금까지 얼마를 내신 겁니까, 주왕님?
시그발전기금은 투명하게 관리하니까 괜찮아요. 조공을 바치면 더 큰 은혜로 보답하신다. 그요.
<laughs> 부시그장 진짜 잘 파봤네요. 전 무서워서 폭로는커녕.
흑흑 주왕대장님.
아, 제가 아직 믿음이 부족한 걸까요?
흑 앞으로 잘하자.
앞으로 잘하자.
흑흑 주왕대장님.
앞 잘하자.
흑흑 주왕
대장.